안녕하세요, 환튜브입니다. 현재 해외에서 심각한 버그가 발견돼서 급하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해탈한과 머메이드 레시피에 관련된 버그인데요. 해탈한 엔피씨는 하루 한 번 가리비를 채집하면 머메이드 레시피, 머메이드 의상 혹은 진주로 교환을 해줍니다. 그 중에서 특히 머메이드 레시피는 해탈한을 통해서만 획득이 가능한데요. 이 해탈한이 레시피를 교환해줄 때 레시피를 배웠는가 배우지 않았는가를 기준으로 교환해주는 게 아니라 카탈로그에 해당 아이템이 등록되어 있는지 아닌지를 기준으로 레시피를 교환해준다고 합니다. 예를 들면 머메이드 파티션의 레시피를 배우지 않고 따로 누군가에게 구입하거나 만지작을 해서 카탈로그에 등록이 돼 있다면 해탈한에게 아무리 가리비를 가져다줘도 머메이드 파티션 레시피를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실험을 해봤습니다. 본캐로 머메이드 가구 십사 종을 만든 뒤 한 번도 해탈한을 만난 적 없는 부캐로 들어와 만지작을 한 후 해탈한에게 가리비를 교환해보았습니다. 처음 만날 때는 무조건 랜덤 머메이드 레시피를 교환해주지만 그 이후로는 오직 진주와 드레스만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. 따라서 아직 머메이드 레시피를 배우신 분이 아니라면 머메이드 아이템을 구매하거나 만지작해서 절대로 카탈로그에 등록하셔서는 안됩니다. 이 버그를 다르게 이용해보자면 저처럼 부캐의 모든 머메이드 가구 카탈로그를 등록한 후 해탈한에게 가리비를 교환해 진주만 받게 만들어서 진주 파밍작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. 혹은 레시피를 받고 배우지 않은 채로 가리비를 교환해 머메이드 레시피를 추가로 획득할 수도 있겠습니다. 주위 모동숲 유저분들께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